에이, 세상 구경 다 하고 가네. 그래도 급해 죽겠구만. 날이 아주 봄날이네요. 이게 에어컨 틀고 왔네. 더워서. 이렇게 날 좋고 이런디 어장을 해야 된디 요 뭐냐 요런 거 뭐 도, 도 청년 정책위원인가 뭔가를 하나 맡고 있어가지고 그 일 좀 하고 오니라고 어제 나간 게 지금 이제 삼월 오일 두 시인데 이 시간에 이제 들어오네요. 바다 보니까 아주 이런 날 바다를 나가야 된디. 일단 직원들은 일을 시켜놨거든요. 이제 통발도 오늘 들어왔어요. 저희가 주문한 게 어제 오늘 들어와 가지고 나는 내 볼일 보더라도 일을 시켜놓고 왔어요. 과연 얼마쯤 해놨는가 아까 또 확인해보고 또 안 된 부분 있으면 또 사정없이 뭐라 해야겠죠. 아, 가보시게요. 이렇게 어장을 하다 보면은 어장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어장이 늘어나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걸 한 번에 늘리느냐 아니면 차근차근 늘려가는 재미로 늘리느냐. 이렇게 뭐가 지르, 지렸다고 우리는 지렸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문어 지, 지른 애가 있고 낙지 지른 애가 있고. 그럴 때 이제 통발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근데 나라에서는 이천오백 개만 하라 그런 게 물속에 있는 거를 누가 어떻게 일일이 세어 보겠어요. 나 같으면 못 세겠네. 잘 응용하세요. 하지 말란 거 하라는 건 아닌데 봄이 온 게 그런 거 아니야. 활발하네요, 저희 동네도. 겨울에 움츠렸던 동네가 다들 바쁘네. 준비하니라고, 봄 어장 준비하니라고. 이제 물 건너온 통발인데 그 보통 보면은 이천오백 개? 제가 알기로 통발 개수 제한 이천오백 개일 거예요. 이천오백 개인데 안 맞죠? 이천오백 개 맞을까요? 자, 우리가 서에서 하루 옴싹 땡겨보면 삼천 개까지 땡겨요. 이제 낙지가 많이 안 들고 그랬을 경우에 한 삼천오백 개, 사천 개도 땡기는데, 보통 이제 낙지 들고 이렇게 준비해서 하는 게 어, <laughs> 안 보여. 삼천, 삼천 개 정도를 봐요, 하루에. 이천오백 개. 사람 쓰고 이천오백 개만 쓰라라면은 운영이 될까요? 안 될 거예요. 이게 좀 민감한 부분이라 어떻게 다룰 수는 없는데, 하여튼 저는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요. 이것도 지금 뭐냐, 또 통발을 또 때에 맞춰 주문하니까는 오래 걸려요. 아이고, 저 목포 쪽에서 만들라 하니까는 두 달, 세 달 걸린다 그랬어갖고 저희 우리 이용하는데 남일통상 지금 거기서 이제 그냥 중국에 수입을 했어요. 수입을, 수입을 해, 오늘 해갖고 왔으니까 재고는 있을 거예요. 뭐 필요하신 분들은 그쪽에 문의해 보시면 돼요. 문의해 보시면은 안 기다리고 사갈 수 있을 거예요. 개인당 한 배당 이천오백 개를 뿌려요. 이게 맞는 말인가? 뭐 하라는 소린가? 그래서 통발이 욕을 먹어요. 어, 통발배 하는 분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어요. 이제 어구 제한 같은 걸 안 지키거든요, 솔직히. 나 같아도 몇 개가 이제 들어간다는 소리는 못 하겠는데 못 지켜요. 이렇게 하란 대로만 하면은 굶어 죽기 딱 좋겠죠. 물 보고 어, 또 기다렸다가 어, 낙지 또 들어가길 기다렸다가 하겠, 또 가겠어요. 그러면은 저 직원들이 놀죠. 놀면은 뭐겠어요? 내 인건비, 인건비가 마이너스가 나는 거겠죠. 번 돈으로 이게 소모성 어구라, 소모되는 어구라 많이 잊어먹기도 하고, 이렇게 또 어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다다익선이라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응? 양이면은 많을수록 좋죠. 물속에 하루, 하루라 더 있는 게 낙지 한 마리가 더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봄이 온게 그런가 우리 새우빵 아저씨도 준비하시네. 그물 정비하거든요. 일, 이, 삼, 아, 세 줄이나 했겠다냐? 오늘 내일 뿌려야겠네. 한, 한 이틀 계속 뿌려야겠네.
야, 어, 처음에 이까지 하고는
이, 입값이 안 좋아요?
이런 것은 국가가 뒤졌구만.
좀. 야, 야, 뭐야? 정신을 못 챙기고 있어, 미끼가. 인자 막 까는데. 다 그래. 아휴, 살아고 있는 놈이 없구만. 몇 박스 이래요? 다섯 박스?
박수. 반.
다섯 박스 반?
박수.
자, 어디 가서 뻘짓거리를 하고 와도 이 직원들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 좋죠. 실질적으로 뻘짓거리는 아닌데 놓은 거 아니다. 회의 갔다 왔다. <laughs> 요거 해야 되고 저거 뿌려야 되고 또 한 차 더 갖고 와야 되고. 아이마이. 요거 만드는 건 아시죠? 요렇게 만들어 갖고 하는 거는 뭐 보, 보시게요. 근데 안 맞아. 이, 개수 제한 이천오백 개라는데 이천오백 개 갖고는 안 맞아. 우리 요 서울 총각이 놀래지 놀래. 바다에서 그렇게 낙지를 뽑아내고 뽑아내도 내일 가면 또 들어온다고. <laughs> 어? 그놈의 낙지는 다 어디서 들어오냐 그러는데 나도 모르겠어. 나까만 이렇게 뽑아내겠어요. 너무 집 통발들은 응? 몇만 개씩이 들어가고 있는데 그
인양도 옛날 고대구리야 해봐라 그만 배가 그.
엄한 말 해불죠. 옛날 말 해불죠. 고대고리 말 나와본 것이 연륜 차이가 설창하겠죠. 그래 고대고리 말 나와본 거이. 얼른 얼른 해갖고 바다에 넣어야겠죠. 이래 이래갖고는 답이 안 나오겠네. 얼른 얼른 넣어야 기가 많이 죽, 죽어가는 상태인 것 같아요. 어이씨, 자, 저 낚아오리 써놓은 게는 멋지네. 너무 댕그. 이렇게 줄 쇠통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줄 어장줄 연결해서 헤이 헤이, 코로나 아니요. 바다에 버리는 거 했죠. 배웠죠. 이렇게 어장이 더 늘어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배로, 배에서 바로 묶어도 되고, 시간이 있다라면은 육지에서 이렇게 줄 연결해서 배로 와도 되고 하고 있어요. 너무 댕그. 나 살다 살다 멀미를 다 해보네. 이렇게 술을 좀 먹었더만은 냄새 멀미라고 하네요. 냄새를 맡아봤더만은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네. 우와, 식은땀 나불고 그러, 지금 그래, 그러거든요. 배가 꼴랑꼴랑 돼서 오는 멀미도 있고, 지금같이 이렇게 냄새, 냄새로 오늘 멀미도 있고 그러거든요. 나는 지금 냄새 멀미에 식은땀 나부네. 식은땀 나부러지.